안녕하십니까. 이영화 도로교통법규 단원별 기출 플러스 예상문제 오백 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교재가 나왔죠. 사실 작년까지는, 작년까지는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 학원에서 어, 일종의 이제 재봉교재라고 하는 거죠. 뭐 재봉교재를 사실 편집 상태에서 조금은 좀 나이브하고 약간 조악하다고 해야 됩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냥 문제만 평면적으로 있다 보니까 해설은 전적으로 이제 수업에 의존해가지고, 수업에 의존해갖고 강의를 들으면서 들었던 내용, 물론 지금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 교재를 통해서 충분히 커버를 할 수는 있었으나 또 역시 해설 부분이 좀 미진하다라는 우리 수험생분들의 또 이제 그 건의도 있었죠. 그래서 그걸 반영해서 이제 올해는 아예 출판 교재죠. 정식 출판 교재입니다. 그래서 아마 예스 이십사나 뭐 교보문고에는 그 사이트에도 이게 이제 저 교재를 구입할 수 있도록 그 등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재봉 교재는 이 재봉 교재만 학원에서 또 별도로 판매를 하지 않고 이제 수업을 들으면 이제 수업이 중심이 되고 교재를 부수적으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올해 학원하고 우리가 상의를 해가지고, 그리고 사이트하고 와우에듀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아예 그냥 출간 교재로 내자라고 합의를 하고, 그럼 출간 교재를 내려면 작년처럼 그냥 문제만 달랑 넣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각 문제마다 다 해설을 달아가지고 이제 정식 출판 교재로 출간이 된 것이겠죠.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그래서 꼭 수업을 들어, 같이 병행해서 들으시면은 뭐 더욱 좋고요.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교재만 내가 구입해서 열심히 풀어봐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뭐 교재만 따로 구입하는 것도 이제 가능해졌고요. 또 교재 문제마다 다 해설 강의가 있고 다 뭐 대부분 다 교재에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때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출간 교재로 출, 그러니까 출간됐다는 그 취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일단 교재가 잘 나왔고요. 자, 뭐 교재 소개 첫 시간이고 처음이니까 오리엔테이션 겸 해가지고 교재 소개와 더불어 이 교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요, 요 문제집에는 없는데 제가 올해 또 보충 자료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보충 자료 소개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오리엔테이션을 간략하게 할까 합니다. 자, 교재 안에 내지가 있고요. 자, 머릿말이죠. 머릿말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아닌데 이제 제가 교재를 쓸 때 어떤 취지라는가 있죠. 그래서 도로교통법규 오백 제죠. 뭐 삼백 제, 삼백이십 제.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삼백이십 제인가 오십 제인가 삼백오십 제인가 해서 했는데 하다 보니까 문제가 조금씩 더 추가되고 많이 보완이 됐죠. 그래서 이제 오백 제로 해가지고 발간을 했고요. 뭐 많이 풀어볼수록 좋기는 합니다. 근데 무조건 또 많이 푼다고 해서 마냥 푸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최대한 문제는 많이 푸는 게 좋겠죠. 왜 문제 필요가, 문제풀이가 필요한가? 그거는 우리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객관식 사지선다죠. 사지선다. 논술식이나 아니면 구술평가가 아니라 객관식 사지선다. 결국 네 가지 지문이 주어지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기본 수업을 들을 때, 기본 교재나 강의를 들을 때는 보면 다 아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법 조문은, 그러니까 교재는 옳은 말만 돼 있죠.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옳은 말은 눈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냥 다 안다고 넘어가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막상 문제를 풀어보면 이게 몰라서 틀린다기보다 막 순간순간 헷갈리는 게 있죠. 특히 숫자나 뭐 권한자 이런 것들은 헷갈려서 틀린 게 때문에, 그래서 헷갈리는 부분을 우리가 그냥 교재만 평면적으로 읽어가지고는 그걸 찾아낼 수 없죠. 그래서 결국 요거죠. 헷갈리는 부분을 확인하는 방법은 백날 기본 교재 열심히 조문 열심히, 물론 기본 교재가 중심이기는 하지만 그것만 봐가지고는 그걸 캐치해낼 수 없죠. 그래서 안다는 것하고 문제를 푼다는 것은 분명히 별개죠. 그럼 이제 자기가 알고 있다고 하지만 막상 우리는 시험은 문제를 통해서 테스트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풀이 과정은 필수적인 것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거는 취지가 됐고, 다만 바로 실전 기출문제, 그러니까 모의고사 형태로 푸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그건 또 그 다음 단계 실전 모의고사 형태로 진행이 되는 커리큘럼이 있긴 합니다만, 지금 요 단계에서는 단원별로, 단원별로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어느 부분이 약점이 있는지를 또 확인하고 또 반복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단원별로 어, 문제풀이를 하는 취지가 있는 거죠. 그럼 사실 이 문제가 오백 제이기는 한데 사실 우리 기본 교재에도 기출문제, 핵심 문제가 꽤 많이 있습니다. 제가 대충 세어보니까 삼백오십삼 문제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부록에 보면 이제 최신 기출 문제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출 문제를 또 해보니까 한 육십칠 문제. 그리고 단원별 기출 문제가 오백 문제죠. 그리고 이제 곧 요 단원 다음에 그 다음 커리큘럼에서 진행되는 실전 모의고사가 스무 문제씩이라고 아마 십육 회 정도가 되니까 전체 한 삼백이십 문제죠. 이거 다 합쳐놓으면 총 천 문제죠. 천이백사십 문제 정도를 풀어보게 되기 때문에 뭐 이러면 웬만한 지문들은, 웬만한 문제들은 요 문제에서 다 커버가 될 것이기 때문에, 물론 뭐 이 이외에 출제하는 교수가 아주 모질게 마음을 먹고 자 시행령 시행규칙에 있는 문제들을 끄집어내 가지고 출제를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뭐 돈 거는 것까지 다 고려해서 하려면 또 범위가 너무 방대해지니까 천이백사십 문제 요거 풀어보시면 웬만한 부분을 다 커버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만점을 노릴 수 있을 거라고 어, 확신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지지를 잘 보시면 되죠. 그래서 아마 기본교재 수업 들었던 분들은 기본교재의 문제들도 상당히, 또 기본교재 그 기출 및 핵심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상당히 알짜배기 문제들이 있죠. 그리고 요 이제 단원별 문제는 제가 만든 문제, 그리고 일부 지역별로 복원되어 있는 기출 문제, 뭐 대부분은 제가 만든 문제이기는 하죠. 그거를 넣어뒀기 때문에 그 요거하고 요거를 푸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학습 방법이죠. <clears throat> 어느 부분이 출제가 많이 되는지는 우리가 뭐 <clears throat> 익히 잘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 <clears throat> 뭐 일, 일 편 도로교통법, 예, 거의 도로교통법이 대부분이죠. 뭐 총칙과 챕터 삼, 차마 및 노면전체 통행방법, 그리고 뭐 뒤에 이제 운전면허, 운전면허 행정처분, 뭐 이런 것들이, 아, 뭐 삼 장, 사 장, 그 팔 장, 구 장, 총칙, 뭐 요 정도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각 분야별로 출제 비중이 뭐, 뭐 있는지는 막 기본반 수업할 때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문제 풀릴 때는 별도로 하지는 않겠고요. 하지는 않겠고요. <clears throat> 자, 교재를 살펴보시면, 자, 이게 이제 문제인데, 문제인데, 여기 이제 두 가지, 어, 평가가 있습니다. 문제 바로 밑에 해설을 둘 것인가, 아니면 문제를 두고 해설은 나중에 뒤로 따로 할 것인가. 이거는 사실 뭐 옳다 그러다의 문제가 아니라 뭐 어찌 보면 성향상 취향의 문제이기는 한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문제 밑에 해설을 두면 바로 오엑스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학습 효과를 좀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죠. 이제 문제는 해설이 바로 밑에 있으면 문제보다 해설에 먼저 <laughs> 눈이 가기 때문에 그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학습 효과 떨어진다 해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그걸 또 뭐 병행하게 해서 문제만 해놓고 해설은 또 뒤에 문제와 해설 같이 하는 그런 책도 있는데, 뭐 편집의 형태는 다양하긴 한데, 다만 이제 우리가 수험학기에서, 수험학기 특히 이제 뭐 또 도로교통법규 운전직 말고 일반 행정직이라든지 뭐 옛날에 사시나 행시, 사시 이제 폐지했지만 변호사 시험이나 행정고시 일 차 시험에서는 대부분 다 바로 해설을 밑에 두고 바로바로 확인함으로써 시간도 줄이고 또 학습 효과도 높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보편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바로 해설 밑에 둔 거죠. 다만 해설이 눈에 자꾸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를 풀 때 뭐 책갈피라든지 아니면 요 그 줄자 같은 거 있죠. 요런 걸 살짝 가려놓고, 그러니까 걸어놓고 문제를 풀고 바로 확인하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저는 해설을 바로 문제 밑에 두는 방식으로 했고, 그리고 해설마다 각 페이지마다 정답이 바로 있으니까 따로 가서 오고 가고 오며 가며 산만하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둔 것이고, 그리고 해설은 기본적으로 전 지문을 해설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물론 뭐 이런 문제는 간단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전 지문을 해설하는 거죠. 그리고 틀린 지문을 중심으로. 왜냐하면 맞는 지문은 솔직히 뭐 다시 새로 해설할 필요 없이 지문 자체가 기출 지문이기 때문에 설명은 상대적으로 좀 덜 해도 되긴 하지만 틀린 지문을 중점적으로 한 거죠. 그 틀린 지문도 틀린 지문은 이렇게 제가 밑줄 처리를 다 해놨습니다. 해설마다 전 지문 처리가 원칙인데 지문 중에서 틀린 지문은 틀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밑줄 처리가 돼 있죠. 그럼 여러분, 아, 요 지문에서 자동차의 운행에만, 자동차의 고속, 아, 요 부분은 요 부분이 틀렸구나. 그리고 이 번, 삼 번 같은 안전지대하고 횡단보도 설명을 뭐 바꿔놓은 것이죠. 그래서 틀린 부분을 위주로 설명을 했고, 틀린 지문은 어디가 틀렸는지를 꼭 밑줄 처리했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보시면 되고, 뭐 맞는 지문도 필요에 따라서는 전체를 다 적어 놓기도 하죠.
또 어떤 거는 그냥 법 조문만 출처를 표시해 놓은 경우도 있죠. 그래서 법조문 출처를 표시해 놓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요번 어, 그 오백 제 하면서 제가 보충 자료를 새로 하나 만들었는데, 만들었는데 뭐 아주 특이한 건 아니고 제가 수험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수험생들은 맨날 헷갈리는 게 있죠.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뭐 대부분 숫자 그리고 권한자. 이거 뭐 저 말고 다른 분들도 학원 강의하신 분들 대부분 다, 다 숫자하고 권한자가 중요하다는 걸 아마 강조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 권한자 부분인데, 근데 이게 또 역시 정리하는 방식이죠. 뭐 이게 옳다 그러다의 문제가 아니라 역시 취향의 문제가 되는데, 정리하는 방식이 뭐, 어, 숫자에서 뭐 오다, 십이다, 십오다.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조문을 쫙 나열을 해놓는데, 근데 제가 막상 해보니까, 해보니까 그게 같은 숫자에 있는 걸 쭉 나열을 하면은 생각보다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삼자라고 하긴 한데, 뭐 삼자에 해당되는 걸 쭉 보고 뭐 오, 십, 십오, 삼십, 육십 이런 숫자도 있죠. 그걸 쭉 보면은 생각보다 앞에 삼이라는 숫자가 있고 육, 뭐 오, 십 숫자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전혀, 그러니까 머릿속에 연상하기보다 그냥 습관적으로 삼이라고 하고 넘어가는데 학습 효과가 생각보다 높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 항상 앞에다가 해놓고 숫자고, 그, 그 원래 숫자만 따로 하고 권한자만 따로 할까 하면은 또 심심하기 때문에 숫자하고 권한자를 동시에 해서 제가 별도로 이 자료를 만든 것이죠. 이제 제가 만든 자료입니다. 이제 문제풀이를 위해서 만든 자료죠. 그럼 예를 들어서 원동기 장치 자료인가 하면 숫자 나오죠. 물론 뭐 다 알고 익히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숫자는 순간순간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익히 알고 있는 거지만 그 중에서 군더더기 다 떼버리고 핵심 키워드 숫자죠. 그래서 원동기 하면 배기량 백오십, 백이십오 씨씨야, 정격 출력 십일 킬로와트. 딱 요렇게 하면 숫자가 핵심이죠. 개인형 이동장치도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 때 동력이 중단되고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 미만, 이렇게 숫자만 한 거죠. 그리고 어린이 책에 나오는 순서대로입니다. 순서대로죠. 그러니까 일부러 또 편집을 하지 않고 순서대로 해가지고 어린이 십삼 세 오 분 이전 이런 식으로 또 중간중간에 권한자 시리즈가 나오죠. 그럼 권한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자료. 그래서 각 장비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많을 줄 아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요 다음에 이제 이 장에서 보행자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숫자나 권한자 같은 거를 교차해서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 이걸 핸드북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뭐, 뭐, 그러니까 앞에 구분을 보고 숫자 권한자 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숫자부터 정해놓고 쭉 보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물론 이제 우리 교재에서 제가 이 시도들은 학원 강사 중에서 제가 처음 했죠. 그래서 뭐 긴급 자동차 관련된 쫙 정리해놨죠. 그리고 저 자주 나오는 어 그러니까 뭐 주차, 아까 그, 그, 그 서행과 일시정지 그리고 권한자 시리즈 해가지고 제가 쭉 했는데 또 다른 분들도 뭐 그걸 그대로 어, 하진 않지만 많이 착안을 했고 이렇게 저렇게 자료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더라고요. 뭐 그것 좀 상당히 바람직한 현상이 생각하죠. 강사들끼리 서로 서로 이렇게 뭐야 수험생들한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자료를 제공해 드릴까 뭐 이런 것들은 뭐 경쟁을 하는 건 선의 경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수험생 입장에서 그래서 훨씬 더 양질의 자료를 제공받아서 학습의 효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뭐 그건 전 괜찮은 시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이제 그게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수험학적으로 우리가 좀 더 효과적일까. 그래서 저는 항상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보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 이건 우리 저 뒤에 아마 제가 기본반 수업할 때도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 우리 벌칙 부분 있잖아. 벌칙 부분은 벌칙에 해당되는 거라고 거기에 해당되는 범죄를 하는 것보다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옵니까? 어떤 법 위반 행위가 있고 벌칙이 나오는 것이 훨씬 더 암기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은 벌칙의 행위를 모아하는, 실제 법조문은 어, 법정형을 정해놓고 거기에 해당되는 조항을 쫙 있는데 막상 그게 눈에 잘 안 들어오죠. 그래서 거꾸로 어떤 행위를 정해놓고 그게 징역 몇 년, 벌금 얼마 그런 식으로. 그래서 요 비슷한 취지의 조항 우리 어, 그 자료는 기본 교재에도 있죠. 그래서 그걸 한 번 더 감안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정리해서 이건 아마 이제 기본 요거는 이제 원래 기본 교재 안에 넣으려고 했는데 교재 출간도 좀 빨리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기본 교재는 들어가 있지 않고 들어가 있고 수업 듣는 분들한테 보충 자료로, 그래서 강의를 듣는 분한테 보충 자료를 제공하고 아마 이제 내년쯤 되면 이제 조금 더 책을 업데이트 해가지고 각 단원별로 끝에다가 요건 이제 처음 내다 보니까 시간을 조금 빠듯하게 시간에 서둘러 사다 보니까 그냥 기본 문제에다가 해설 다는 거, 해설 다는 것도 <laughs> 양이 만만치가 않고 그렇게 하는 바람에 자료가 조금은 덜 이제 보완되는데 일단 요거를 다음에 할 때는 이제 거기다 반영시키고 반영시키고 아마 이제 기본 문제집도 문제집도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업데이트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본 교재를 출, 그, 요번에 정식 교재로, 출판 교재로 어, 만든 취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수업 듣는 분들에게 보충 자료 형태로 제공을 할 상황이니까 그 점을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정리가 됐죠. 이렇게 이제 어, 거시적으로 정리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이 우리 교재 또 특장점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게 훨씬 더 학습 효과가 높아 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핸드북처럼 아니면 단어장처럼 들고 다니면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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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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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할 수 있죠. 숫자만 보고 권한자만 따로 보는 것보다 숫자 권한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또 어떤 거는 숫자고 권한자가 동시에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드린 부분이니까 이걸 보충 자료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 단원별 기출예상문제 오백 제 문제의 출간 취지, 그리고 물론 이제 문제풀이 강의를 하면서 또 중간중간에 제가 필요한 사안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긴 하겠지만, 지금 오리엔테이션 제일 첫, 첫에 이 교재 그리고 자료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걸로 참고해서 보시고, 예, 오리엔테이션 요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수업 진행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